존경하는 김병기 위원장님과 운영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먼저 작년 비상계엄 상황과 영장 집행 과정에서 발생한 부적절한 처신으로 인해 국가적 혼란과 국민 여러분께 마음의 상처를 안겨드린 점에 대해서 무척 송구스럽게 생각하며 법적 절차를 준수하며 낮은 경호를 실천하는 등 국민의 신뢰를 받는 대통령 경호처로 거듭 태어날 것임을 이 자리를 빌어 약속드립니다. 오늘 존경하는 위원님들을 모시고 대통령 경호처가 새 정부 출범 이후 추진해온 주요 업무를 보고드리고 고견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잘못된 부분을 엄중하게 꾸짖어 주신다면 겸손한 자세로 받아들여 대통령 경호처가 다시 성장하는 자영분으로 삼을 것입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1963년 창설 이래 대통령을 비롯하여 각종 국내 행사에서 주요 국빈 등 경호 대상자의 안전보장을 위해 총력을 다해왔습니다. 특히 불과 며칠 전에는 20년 만에 개최된 전 세계 20여 명의 정상과 수많은 경제인, CEO 등이 참석한 APEC 정상회의를 62년간 축적된 역량과 다년간의 정상회의 안전관리 경험 등을 바탕으로 빈틈없이 수행함으로써 성공적인 정상회의 개최에 이바지하였습니다. 또한 날로 진화되고 있는 테러 수법 등으로 인해 국민들께서 걱정하시는 경호 공백이 발생치 않도록 만전을 기하며 시대적 요구에 부합하는 열린 경호, 낮은 경호를 적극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과 운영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대통령 경호처는 앞서 약속드린 바와 같이 앞으로도 경호 대상자의 절대안전 확보라는 경호 임무를 완벽히 수행하여 세계 최고 수준의 경호기관이라는 자부심과 긍지를 이어가며 대한민국의 영광스러운 역사 속에서 묵묵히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국정감사를 통하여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고견들은 향후 업무 추진 과정에서 충실히 반영할 것을 약속드리며 대통령 경호처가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기관으로 거듭나기에 많은 질책을 부탁드립니다. 위원님들의 변함없는 지도와 성원을 부탁드리며 이 자리에 참석한 경호처 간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홍백 경비안전본부장 직무대리입니다.
윤기현 지원본부장 직무대리입니다. 김겸환 경호안전교육원장 직무대리입니다. 손영준 감사관 직무대리입니다. 이어서 업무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드릴 순서는 대통령 경호처 업무에서부터 경호활동 현황 순이 되겠습니다. 1쪽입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법률에 의거 대통령과 그 가족, 대통령과 대통령 당선인과 그 가족, 전직 대통령과 그 배우자, 방한하는 국빈에 대한 경호 업무와 다자간 정상회의 등 국제행사에 대한 안전관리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2쪽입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처장, 차장, 일실, 3부부 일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원은 총 815명입니다. 3쪽입니다. 각 본부별 업무는 경호본부 등 현장 경호 업무를 담당하는 부서와 경호안전관리 및 지원 기능을 담당하는 부서로 분장되어 있고 세부 업무는 현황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4쪽입니다. 예산 현황입니다. 금년도 총 예산 편성액은 1,390억 4,800만 원으로 10월 21일 기준 집행률은 약 75% 수준입니다. 예산의 분야별 비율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5쪽입니다. 경호활동 현황입니다. 현 정부 출범 이후 국내 116회와 해외 4회 5개국의 경호작전 임무를 수행하였습니다. 6쪽입니다. 전직 대통령 등에 대한 경호활동으로는 현재 권양숙 여사와 이명박 전 대통령 내외 등에 대하여 국내외 총 947회의 경호작전을 실시하고 있으며 24시간 빈틈없는 경호 임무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7쪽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국빈 경호 활동은 미국 대통령, 중국 국가주석 등 총 6개국이 방한하였고 아울러 최근 22개국이 참석한 APEC 정상회의에 성공적인 경호 임무를 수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대통령 경호처는 경호 대상자의 절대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업무보고를 마치겠습니다.